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. 물론 글을 쓴 것뿐만 아니라 도구를 샀다면 구체적인 준비행위가 되어서 살인 예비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만약에 글을 쓸 때 여러 명이 작당을 했다면 살인 음모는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러나 혼자서 글을 올리는 것만으로 살인 음모가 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둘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협박죄입니다. 실제로도 신림역에서 여성 이십 명을 해치겠다는 구체적 내용의 글을 올린 남자는 협박 혐의로 구속되었다고 하네요. 다만 그 사람의 협박 혐의가 인정될지는 재판 과정을 지켜보아야 할 것입니다. 경찰은 이 사람이 공격 대상을 신림역 여성 이십 명으로 구체적으로 특정했으니 협박죄가 된다고 판단한 것이지요. 반면 시간, 장소, 대상 등을 특정하지 않았다면 협박죄가 성립되기 어려울 것입니다. 다음으로는 공무집행방해죄에 대해 설명드릴게요.